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충북메이커스.
방역에는 장애가 없습니다. 제한원 방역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송참사시민대책위원회 등이 7일 오전 청주지검 앞에서 청주시장과 충북도지사 등 최고책임자의 중대시민재해 처벌을 촉구하고 나선 가운데 중대재해전문가넷 권영국 변호사는 시민재해 안전관리 최고책임자의 재가 없이 실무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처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발생했을 때 주로 사고가 발생한 현장에 가까이서 관리했던 중간 관리자나 또는 작업자 그 자신에게 책임을 물어온 구조였습니다. 이러다 보니 우리 사회에서 실질적인 체계를 결정하고 안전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휘하고 적용해야 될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전혀 책임을 지지 않는 구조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사회 시스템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참사를 당하고도 바뀌지 않았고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 반성적 고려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중대재해처벌법이었고, 여기에는 바로 중대산업재해뿐만 아니라 중대시민재해라는 정의 개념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안전한 사회 시스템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실제로 시스템을 결정하고 만들어야 될 책임이 있는 장, 기관의 장, 법인의 장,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제대로 책임을 묻고 그들의 권한이 무엇인지, 그들의 책임이 무엇인지 제대로 밝혀낼 때만이 우리 사회가 비로소 안전한 사회로 갈 수 있다는 것이 지금도 확인을 해야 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권 변호사는 책임질 사람이 책임을 다할 때 또다시 이같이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송상호 중대재해 없는 세상만들기 운동본부 대표는 오는 9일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는데 오송참사에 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5월 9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631일 만에 기자회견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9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했고요. 지지율 30% 이하로 떨어져서 이게 얼마나 좋은 얘기가 나올지는 기대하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그만큼 더 오송참사 책임자 처벌이 중요 의제로 다뤄지기를 희망해 봅니다.
기자회견에는 오송참사 시민대책위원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중대재해전문가넷, 중대재해 없는 세상 만들기 운동본부 등이 함께했습니다. 청주지검은 이번 사건의 수사를 마무리하기 전 조만간 오송참사 시민대책위원회와 간담회를 가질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웠더라면 실무자들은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